자, 젠지 e스포츠의 다양한 소식들, 그리고 스트리머와 함께하는 토크쇼 젠지 온에어 삼 화, 저는 엠씨를 맡은 앰비션이고요. 자, 오늘은 정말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담원 기아의 탑솔러였던 플레임 전 선수를 또 이호종 선수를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담원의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담원의 top laner 여자, 지금 트위치 스트리머 그리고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 플레임 이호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눈을 마주치니까 좀, 좀 어색하긴 하네요, 확실히. <laughs> 역시 온라인에 있었을 때가 좋긴 했는데, 에, 아무튼 한 일 년 만에 만났거든요, 오늘. 담원에 있었을 때였거든요. 은퇴하기 전에. 그때 이제 닭갈비 먹으면서 저 갑자기 만나자고 해가지고 고민 있나 보다 생각하고 이제 내가 이제 고민 상담은 또 이제 자신 있으니까 가가지고 이제 얘기하려는데 그거 되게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냥.
사실 오랜만에 좀 휴가 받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도 좀 만나고 이제 찬영이도 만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연락했는데 근데 되게 바쁜가 보더라고요. 고민 있으니까 좀 시간 내서 내가 나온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laughs> 나왔는데 별일이 아닌데 불러낸 것 같은, 그래서 좀 머쓱해진 거예요.
아, 어, 이러면은, 어, 제가 좀 이상해지는데. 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젠지 온에어 삼 화를 시작해 볼 텐데, 일단 먼저 반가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해요. 젠지 온에어의 스폰서가 이번에 붙었습니다. 와. <laughs> 바로 이번에 젠지 온에어의 협찬사는 대체 어디일까요?
어, 여기 노트북도 보이고 앞에 뭐가 써있고 그러네요. 글로벌 피씨 기업 레노버 게이밍 노트북 리전 파이브 아이. 와.
아유, 정답은 레노버 리전 파이브 아이였습니다. 자, 이게 최신 십 세대 이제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게이밍 퍼포먼스를 극대화시켜서 고사양 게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플레이가 진행이 가능하다고 해요. 오늘은 어쨌든 이제 플레임도 나왔으니까 이제 게임도 같이 하고 뭐 게임 피드백도 같이 하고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 좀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일단 먼저 월간 젠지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이제 포스트 시즌이 확정된 젠지 e스포츠, 그리고 담원기아도 지금 일 위를 거의 확정을 했고요. 담원 젠지 어제죠, 어제, 바로 어제. 지금 녹화일 기준 바로 어제였는데 그거 봤습니까?
아, 어제 봤죠. 젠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드도 탄탄한 편이고, 이제 또 bottom이 확실히 세 라인 중에 가장 탄탄한 편이어서 bottom은 이제 좀 담원이 세 경기 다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고, 칸 선수는 요즘에 사이온으로 top snowballing 굴린다기보다는 약간 그 특유의 이니시나 탱킹력을 좀 바탕으로 했는데, 라스칼 선수가 초가스를 하면서 그런 탱커 역할도 조금 더 잘해줬고, 라인전에서도 좀 잘 틀어박았기 때문에 진 경기, 일, 삼 경기 보면 보통 top bottom이 이제 징크스 초가스한테 사이온 카이사가 동시에 지면서 좀 힘든 구도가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저는 이제 젠지의 문제가 좀 많이 보였었거든요. 어제는 이제 좀 보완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젠지는 너무 똑같은 챔피언만 쓰니까 그냥 밴 픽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좀 아직도 보완해야 되는 것들은 어제는 밴으로 틀어 막았는데 이제 세나라던가 세라핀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플레이오프까지도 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이제 다가오는 이제 좀 LCK 결승전이 이제 거의 다가오고 있잖아요. 뭐 그런 거는 이제 어떻게 예상하고 계십니까?
사실상 지금 이제 제가 담원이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담원이 결승을 갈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요.
음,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진 팀이 이제 젠지 혹은 한화인데,
음, 한화. 음. 아, 그러면은 만약에 담원 대 젠지가 만약 결승전에 올라왔다고 치면은 뭐 좀 설레발이긴 하지만 어, 몇 대 몇으로 예상하십니까?
아니 뭐 그렇, 그렇게 올라갔다고 생각하죠, 저희끼리.
어, 뭐 그렇죠 뭐.
네.
어, 올라갔어.
어, 저는 이제 삼 대 일 아니면 삼 대 이 아니면 담원이 삼 대 영?
진짜. 아니, 그러니까 담원이 이긴다.
아, 그렇죠.
삼 대 영 아니면 삼 대 일 아니면 삼 대 이 정도.
그쵸, 그쵸.
이거 진짜 개 같은 대답이네요.
<laughs> 네, 그 셋 중에 하나는 꼭 나오지 않을까.
예.
이게 또 결승 얘기가 나오니까 궁금해서 그런데 결승전에서 삼 대 영 당하신 적 있으신지.
당신이랑 같이 당했잖아, 이 사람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그때 네가 그 자크한테 발려가지고.
네가 쟤한테 말렸잖아.
내가 그 쟤들 그 그건 진짜 쟤들
그 뭐 커뮤니티가 이제 또 그, 그, 아, 그 아저부드는 이제 뭐 삼 년 짜오, 삼 년 제드, 삼 년 봉의 달입니다.
그 사람들이 뭘 알아? 그 사람들이
근데 뭐 사실 없어서 하는 얘기는 아닌데 그때 bottom이 너무 잘하긴 했어.
다 해본 사람들이 아니라는데. 아유, 알아, 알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끼리만 알고 있읍시다. 자, 이렇게 이제 젠지에 관련된 소식들 좀 이야기 많이 해봤고, 이제 고정이가 왔으니까 이제 손님이 왔으니까 이제 손님 얘기를 좀 해봅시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새벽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계정 해지가 됐다고.
방송 꺼진 줄도 모르고 컴퓨터 앉아서 이제 활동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이메일도 열어보고 뭐 유튜브 남의 유튜브도 보고
방송이 켜져 있다고 생각했나요?
호스팅을 했는데 방송이 버그가 걸려서 안 꺼진 거예요. 또 이메일에서 또 광고 메일이 하나 있길래 뭐 유로 얼마를 주겠다.
응.
그날따라 그냥 궁금해서 이제 좀 클릭을 해봤어요.
아,
며칠 후에 갑자기 생방송 도중에 뭐라고? <clears throat> 제 동영상이 다 내려갔다고요? 그럴 리가 있나? 아... 이게 유-, 채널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삭제가 된 게 아니라 비공개를 해놨다고요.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계속했죠.
<laughs> 게임을 계속했어요.
게임을 계속했는데, 아 그쵸.
해결 안 하고 그냥
뭐 도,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게임을 계속했는데
아, 해결을 해야죠. 왜 그걸 게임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 뒤늦게 후회했죠.
에이, 그거 지금은 어쨌든 잘 해결됐으니까 구독 해지하신 분들은 오해를 좀 푸시고 플레임 뭐 이런 거 안 하나요?
<laughs>
이런 거?
아, 아, 네, 플레임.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어, 접점이 이제 블레이즈부터 아니었겠습니까? 블레이즈 시절 이야기를 하자면 진짜 끝도 없는데,
아, 저는 블레이즈 시절에 이게 아마 찬용이는 기억 못할 것 같은데 제가 좀 기억나는 게 뭐냐면 어, 얘가 그 전기 배달 같은 거를 뭐 요구르트 같은 걸 전기 배달을 <laughs> 받아먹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내가? 아, 그랬나?
네.
어, 아무튼, 어, 어.
아, 그랬었는데 이게 어, 내가 그 요구르트 먹는 걸 좀 좋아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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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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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부모님이 이제 나 건강 챙겨준다고 그 장, 장 쪽, 그 장 요구르트.
거기 문에 열어보니까 있는 거야. 그래서 먹었는데 누가 가져갔어 하면서 막 성을 내는데 딱 봐도 내가 가져간 걸 아는 것 같은데 아니 나도 이게 너무 화를 내니까 내가 이게 내가 가져갔다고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갔었던 것 같아. 진짜 눈치 보면서.
음. 근데 작은 사회, 그러니까 사회생활도 배웠죠. 남의 거 뺏어 먹으면 안 되거든. 아니, 남의 요구르트를 왜 뺏어 먹어? 내가 주기적으로 그 요구르트 아주머니가 여기 나 먹으라고 갖다 준 건데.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처음에 이제 플레임 선수가 들어왔을 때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얘기는 근데 되게 많이 하긴 했었는데, 골드택이라는 녀석이 이렐리아를 좀, 좀 치는 녀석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는 이렐리아로 말파이트한테 져본 적이 없대.
<laughs>
그래, 일단 일 대일 해보자. 한번 테스트 겸. 이제 그때 당시에는 신발 삼 포션. 모두가 신발 삼 포션을 샀던 시절이었어요.
네.
근데 이 친구가 아주 탑스럽게 집에서 기다려가지고 포션 하나를 더 사오더라고요. 어? 이게 뭐야?
<laughs>
<laughs> 결국에는 제가 이겼습니다. 왜냐면 이길 수밖에 없었어요.
음,
저는 그걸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어.
이 녀석만한 애는 없다. 이제 딱 느낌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일단 와라. 그 대영이 형이 카톡을 일단 받았다고 합니다. 이 새끼 뭔데 남자 아이돌 사진을 자기 배경에다가 화면을 이렇게 해놨지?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고 해요. 뭐 그때 당시 사진을 뭐 어떻게 올렸는지 아니면은 그거에 대-, 관련해서 이야기할 게 있는지.
제가 친구 중에서 저랑 굉장히 닮은 친구가 있거든요.
음.
저는 사진을 아예 안 찍어가지고 그 친구 사진을 사실 올려놓은 거였어요.
아, 그래? 네 사진이 아니었어요?
사실 그렇죠. 근데 근데 너무 닮아가지고 좀 올려놔도 사실 사람들이 위화감을 좀 안 느끼기 때문에
어. 와, 십 년 만에 안 사실인데요?
그쵸. <laughs> 아니 그때 그냥 다들 난 줄 알길래 그냥 뭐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니니까 얘기 안 했었나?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그 당시에 좀 잘생긴 건 맞았으니까. 어.
뭐 지금 또 뭐 썩 나쁘진 않지 않나.
질리는 얼굴이라서.
<laughs> 아,
보다 보면은, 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제 시즌 당시에 LCK 현역 선수 중 최고령 우승자 타이틀을 또 따냈어요. 몇 살이었지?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롤 끝날 때까지 절대 못 깨요. 어, 지금은 갈수록 이제 프랜차이즈니 뭐니 나이가 더 심해질 거고, 뭐 사실 서브로도 제가 볼 때 팀 절대 못 있어요.
그쵸, 그쵸.
스물아홉 살에.
나이가 들면 목숨이 하나야. 한 번 못하면 그냥 바로 나가리야.
음, 그렇죠.
그럼 어쨌든 간에 담원 게이밍을 그래가지고 이렇게 좋게 우승까지 하고, 그러다가 이제 담원 게이밍을 나오면서 이제 은퇴까지 결심을 하게 됐어요.
뭐 계기나 흐름 같은 거는 뭐 사실 좀 당연한 건데요. 그 전년에 제가 챌린저 막 천이백 점 찍고 뭐 경기 나갔을 때 좀 잘하고 한 살 더 어리고 프랜차이즈 안 됐을 때도 제가 갈 수 있는 팀이 없었거든요.
음.
이번 연에는 대회도 못 나갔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도 갈 팀이 없지 않을까.
음. 어.
사실 그래서 은퇴를 하게 되겠다라고 이미 마음속에서 결정을 한 상태였고요.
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쵸. 그쵸.
만약에 어떤 팀이 플레이 선수한테 우리랑 같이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선수로서. 그랬으면은 어떻게 했을 건가요?
저는 일단 뭐 좀 뒤에 조건이 너무 안 붙었긴 한데 그 사실 도- 조건이 돈이 아니라 어, 드림 조건을 붙여보자면 좀 주전을 좀 적당히 시켜주고 주전을 좀 적당히 시켜주는데 나머지가 좀 잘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만 잘하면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팀에 가면 진짜로 세계를 강타할 수 있는 기록을 세우지 않았나.
<laughs> 어, 목표가 어디냐? 아, 주전. 게임 좀 시켜줘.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아, 인생을 한번 갈아 넣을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인생 진짜 갈아 넣었죠. 사실 제가 볼 때는 롤드컵 우승 안 하고 뭐 준우승이나 롤드컵 진출 정도만 해도 사실 거의 전무후무한 기록 아닌가. 사실 또 진출만 하면 적어도 팔 강까지 간단 말이죠, 엘씨케이는. 아, 아닌가요?
아니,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아, 아, 그거 그렇진 않나요?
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자, 아무튼 간에 넘어가자고요. 자, 이번에는 이전에 공지를 했었던 티어를 부탁해 코너 시간인데요. 자, 여기 보이는 레노버 리전 파이브 아이를 어, 이용을 해가지고 자, 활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이걸로 보려고 하는데 게이밍 노트북이라 그런지 확실히 렉도 없고, 와, 화질도 장난 아닙니다. 자, 이분은 이제 아이디는 트롤밖에 모르는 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계시고요. 골드 일 top입니다. 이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어이구, 아이고, 이게 이렇게 결국 돼버렸네요.
아이고.
상대편 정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카밀이 이 체력으로 내 눈앞에 계속 알짱거리고 있으면 죽이고 싶지 않나요?
그쵸. 이거는 사실 좀 목적이 좀 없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 있다고 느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방금 말파이트 궁극기가 썼는데 말파이트 궁이 날라올 때 카밀이 궁을 쓰면 무시가 돼요.
음, 흡수를 하고,
예, 무조건 돼요. 그리고 또 아이템 보면 신성한 파괴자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카밀은 개인적으로 항상 특포.
외형되게 약간 개인적인 거니까 정답은 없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정글이 내 쪽에 좀 투자를 많이 한 거예요. 근데 전령을 좀 잘못 쓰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오히려 늦게 박아서 풀채굴 하겠네요.
그쵸.
아이고, 어, 여기.
전령이 안 박혔네요. 아이고.
<laughs> 자, 아이고.
<laughs> 어? 아니, 헤카림 칠 레벨이거든요? 어, 어.
어, 깼어요. 그래도 깼어요. 깼어요. 칠백 골드 먹었거든요.
어?
살기만 한다면?
지금 이거 Q가 이타가 안 나갔어요. Q가 이타가 안 나, 아!
아, 이거 죽을 때 좀 쉽게 죽는 경향이 있네요.
이게 라인전도 잘하고 투자도 잘해서 아무튼 결과도 잘 뽑아냈는데 그냥 올 때마다 죽는 느낌이에요. 결국은 팀의 손해를 안 가졌죠.
자, 이런 거 밀 때도 이제 나의 목적이 무엇이냐가 좀 중요해요. 지금 헤카림 갱을 유도를 할 것이냐? 어,
음, 지금 굉장히 좀 불편하죠?
애매하죠, 지금. 플레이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와, 첫 번째 와드가 조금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일단 말파이트가 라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대 정보를 한번 쭉 훑어보는 것도 그냥 직접 가서.
그쵸.
예.
top에 있기가 무서우면 사실 애매한 포지션을 계속 취하는데 top에 못 있겠으면 차라리 적정글 한번 들어가 보고 그리고 미드도 한번 가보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게 다 스피디해져가지고. 자, 어, 이 끊겼어요?
어?
예. 근데 지금 팀이 이득을 보고 있긴 한데,
아, 이거 만약 죽으면 객사거든요. 어?
오, 그래도 좀 시간을 끌긴 해요. 공도 빼주고.
일곱 번이 한 여섯 번이 거의 다 의미 없는 죽음이었어요. 지금 약간 아무리 죽여도 계속 이기, 이기고 있긴 한데 상대를 너무 많이 키워줬다.
더 잘할 수 있다.
팀에게 좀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쳐줬어요.
어.
어, 확실히 무빙이나 스킬 샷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좋아요.
아까 그 망했던 코그마 어쨌든 간에 계속 잘 컸고요.
어우,
그냥 딜러 노리는 판단.
어우, 굉장히, 아, 방금 스킬 샷 굉장히 깔끔하고, 뭐 사실 싸워도 이겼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무시하고 기지 끝내주는 판단.
자, 이러면서 자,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어, 뭐 어떻게 보셨나요?
상대편은 일단 압도하거든요.
그쵸, 그쵸.
상대편을 압도하는데 지금 문제가 그만큼 죽기가 쉬운 캐릭이니까 잘 죽어줘요.
음, 음, death, 칠 데스 하던 거 중에서 다 아무런 생각 없이 죽었는데, 뭐 계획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다 죽었다든지, 뭐 그런 부분 조금 잘해서 반만 고쳐줘도 저는 플레 상위권도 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좀 비벼지는 게 많지 않나. 음. 음. 보내주신 영상 봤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피드백을 앞으로도 계속 해드릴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플레이 영상들 많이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노력해서 열심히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청자 큐 앤 에이 시간을 좀 가질 텐데요. 물어봐 주신 것들 중에서 어, 뽑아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정주원 님이 보내주신 엠빠따 시절에 진짜로 후배들이 앰비션님 눈치를 많이 봤나요? 라고 일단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그 후배들이 돼보지 않았으니까 잘 모르지만은
들리는 인터뷰로 보면 젠지에선 좀 눈치를 좀 보지 않았나요?
눈치는 제 생각에는 이제 제가 좀 험악하게 생겨가지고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많이 눈치를 봤다고 이제 큐베나 좀 이런 친구들이, 왜냐면 이제 저는 완전 선배인데 험악하기까지 생기고 나이도 많아요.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는 삼 단 콤보여가지고 좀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좀 지내다 보면은 나랑 똑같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음. 음.
자, 그리고 커피 노만님. 자, 플레임이랑 싸운 적 있나요? 게임 얘기 말고는 싸운 적은 없어요.
요구르트.
<laughs> 아니, 아니, 요구르트 난 기억도 안 나.
<laughs>
싸우진 않고 그냥 자백을 했으면은 사실.
근데 그때 너무 살벌했기 때문에.
어. <laughs> 김승현님이 보내주신 팀을 만든다면 여태까지 만난 선수 중에 가장 데리고 오고 싶은 선수는 누구인가요?
<laughs> 앰비션을 빼고 페이커?
<laughs>
<laughs> 롤드컵 우승 한번 하자!
왜 나를, 왜 나를 빼고 페이커, 그냥 페이커라고 하면 되잖아.
우리 팀이 미드로 와야 되니까.
나머지는 다 그대로인데 페이커만 바꾼다?
아니 뭐 아니면 페이 앰비션 정글에 페이커 미드?
뭐 나쁘지 않네.
어.
어, 저는 이제 이천십이, 십삼 때가 제가 진짜 세계에서 롤 제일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좀 탐났던 선수가 프레이였어요.
음.
그래서 한 명을 굳이 뽑자면 프레이라고 할 것 같아요. 밈님이 보내주신, 자, 결혼에 골인하는 방법이 있나요? 방법이 있나요?
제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앰비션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우직한 성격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결혼을 한다는 게 좀 아직 상상이 좀 잘 안 되거든요. 그냥 누군가랑 결혼을 하면 이혼하지 않는 이상 평생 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음.
그 결정을 하는 게 쉽지 않지 않나.
정말 저도 진짜 신중한 편이거든요. 마음을 굳혔던 거는 그거였어요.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만약에 내가 한 오십, 육십 살, 칠십 살이 됐을 때 이 여자가 내 옆에 있을 때 어떨까? 라고 딱 상상을 해봤을 때 좋다 싶으니까 그냥 바로 가게 됐어요.
음, 음, 괜찮네요. 아, 뭐 그렇게 대입해보면 되는 건가요?
<laughs>
저도 나중에?
그렇죠. 왜냐면 일단 결혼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는 지금 너무 좋고 너무 좋은 사람이고 너무 좋은 여자고 다 좋은데 결혼은 좀 다른 얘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런 경우에는 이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난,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 참고하겠습니다.
아. 이제 플레임의 연애 능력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플레임 전 선수가 자, 직접 테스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트 중 맛있어 보이는 밥집을 발견한다는 유명하고 리뷰도 많으니까 맛은 보장되어 있겠군. 간판에서 맛집의 기운이 느껴진다. 맛집 각이야. 저는 일단 집단 지성과 데이터의 힘을 좀 빌리는 편입니다.
아.
유명하고 리뷰도 많으니까 맛은 보장되어 있겠군으로 하겠습니다.
집단지성은 배신하진 않아요.
그쵸.
데이트 중 길에서 연인의 친구를 만난다면 나는 어, 무생물이 되어 조용히 있는다. 자연스럽게 웃으며 대화한다.
연인의 친구.
어, 저는 자연스럽게 웃으며 대화하지 않을까. 그냥 아, 안녕하세요.
어,
뭐 땡땡이 친구세요.
음, 어, 맞아.
뭐 요 정도 대화는 할 것 같아요.
붙임성이 좀 확실히 말을 잘하는 편이네요. 저는 무생물이 될 것 같거든요.
어, <laughs> 아니 좀 잘 어울리네요. <laughs> 축 처진 연인이 우울하다고 말했을 때 나는 오 초 만에 감정 이입 완료. 같이 글썽거린다. 왜 우울해? 뭐 때문에 우울한 거야?
음,
약간 좀 취조하는 것 같긴 한데 저는 두 번째를 할 것 같습니다.
위로, 위로 쪽으로.
이게 또 제가,
이제 해결, 해결을 해주는 것과 공감을 해주는 거.
제가 이렇게 공감 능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또 아니라서
<laughs> 해결편으로.
해결 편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아니, 너가 어떻게 할 거냐고.
저는 일단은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감도 살짝 해주겠지만 해결편이 좀 더 가까우니까 두 번째.
그러면 빨리 골라요. 변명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대망의 연애 능력치 결산. 밀당 일도 없는 갓선비 이에스티제이. 썸 추진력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아, 제가 또 이 썸은 좀 기가 막히게 잘 탑니다.
어.
연애는 잘 못해도. 솔직 담백력은 오 점 만점에 오 점.
좀 애매하게 나왔는데 솔직하긴 한가 봐요.
아, 그렇죠. 솔직하게 호불호 확실, 뒷담 극혐, 연애도 학습함.
어, 빨리 좋은 여자 만나가지고.
뭐 소개 한번 시켜주시나요?
아니, 저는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어, 알아서 잘 만나시고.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레노버 리전과 함께하는 젠지 온에어 삼 화였고요. 오늘 시간 어, 보냈더니 좀 어떤가요?
요즘에 밖에도 잘 안 나오고 이런 인터뷰 같은 것도 정말 오랜만인데요.
어,
그럴 때 앰비션 강찬용과 오랜만에 <laughs> 보고 이런 부분도 좀 반갑고 이렇게 이런저런 사적인 얘기나 저에 대한 얘기도 하고 좀 좋은 경험 그리고 재밌었던 기억인 것 같아요.
어. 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이런 자리 있으면 또 나오실 건가요?
아우, 저는 뭐 돈만 주시면 갑니다. <laughs>
<laughs> 자, 이번에 시청자 이벤트가 있다고 하죠.
앰비션과 플레임이 사용했던 노트북이 뭐냐, 이걸 맞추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다양한 경품을 드린다고 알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정답을 아시는 분 쪽, 분들은 이쪽으로 하단 자막에 있는 쪽으로 보내주시면은 다양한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젠지 온에어를 함께 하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혜택을 드리자면은 이제 아래 자막으로 이렇게 지금 할인 코드가 나가고 있죠. 자, 레노버에서 직접 제공하는 할인 코드라고 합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을 통해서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저희는 그러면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괜찮다.
와, 이거 좀 앰비션의 승리를 이끌어내게 하는 장, 도구들이 아닌가. 좀 보시면 저는 모니터가 거의 사십 인치에 육박하는 오목형, 예, 창 모드예요. 어, 어떻게 게임해요?
아, 저는 지금 햇빛 때문에 화면도 안 보여요. 뭐 텔포 들었으니까 한번 텔포 정도까지는 쓰는 걸로 하죠.
아, 오케이, 피해주고 바로 피해주고.
어, 아이고.
역시 서른 살의 피지컬.
아, 안 되는구만. 아니, 공격, 공격이 안 나가. 공격이 안 나가요.
어, 오케이. 농락.
어허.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이상한데? 자, 잡겠습니다. 컷! <laughs> 원래 컷! 맛있게 먹겠습니다. 약간 바보 작전. 정확히 성공. 자, 이 분, 이거 뭐 삼 분 칼이도 아니고 이 분 만에 끝냈습니다.